안녕하세요. 천안 행운부동산의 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천안시 동남구 유량동에 소재하고 있는 1층 상가 건물 및 토지가 되겠습니다. 유량동은 태조산 공원으로 유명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끊임없이 찾는 곳인데요. 주변으로는 맛집이라고 할 만큼 유명한 음식점들과 카페들이 다양하게 들어서 있겠습니다. 예전에 자연 녹지지역으로 있다가 최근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바뀌면서 도로 확포장 공사 등의 기반시설이 갖춰지기 시작했고, 그 후로 많은 맛집들과 커피숍들이 들어서기 시작했는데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는 본 토지는 무려 328평이나 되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넓어서 한 번에 승용차 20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회전을 고려한다면 훨씬 더 많은 주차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식사시간 주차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건물은 1993년도에 건축되어졌는데요. 1층 37평의 경량철골조로 건축되어졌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유량동에 있는 본 건물이 되겠습니다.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컨테이너도 설치되어 있겠고요. 건물 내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관 쪽인데요. 왼쪽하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신발장이 놓여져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오른쪽에 작은 테이블이 놓여져 있겠고요. 오른쪽이 주방, 그리고 안쪽으로 화장실, 그 다음 실내 공간, 그리고 안쪽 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안쪽 룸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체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룸이 되겠고요. 그 다음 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장실부터 보겠습니다. 남자 화장실이 되겠고요. 숙녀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방인데요. 네, 각종 화구, 식기세척기, 싱크대 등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덕트 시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창고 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겠습니다. 화구 비치되어 있겠고요. 이곳도 환풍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밖으로 나가는 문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보셨는데요. 식사 시간에 줄 서서 드실 만큼 유명한 맛집들과 또 식사 후에 여유롭게 커피까지 드실 수 있는 분위기 좋은 대형 카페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대형 음식점이나 카페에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놓치지 마시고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